이번 강의는 2018년 4월 15일 날 우리 2018년 제1회 산업안전기사 필기 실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즉 여기는 산업안전기사의 필답형 시험이죠. 필답형. 그러니까 이것은 2018년 4월 15일 날 제1회가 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항상 궁금해합니다. 2017년까지는 이렇게 나왔는데 2018년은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그래서 제가 2018년 4월 15일 날 시험이 끝나자마자 바로 여러분의 이해를 대비하기 위해서 최신의 정보를 드립니다. 물론 여기는 2018년 4월 15일이지만은 제가 강의하는 것은 2018년 10월 18일 개정된 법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실제 2018년 10월 18일 개정법으로 제가 강의를 하고 있고, 여러분이 당장 2회 시험 볼 때도 이 기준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인데요. 이 첫 번째 문제부터 우리는 2018년 4월 15일 날 혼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문제인지 보겠죠. S공장의 연 평균 근로자 수는 1,500명입니다. 연간 재해 발생 건수가 60건이에요. 이 중 사망이 2건, 근로손실일수가 1,200일인 경우에 연천인율을 계산하시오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연천인율은 어떻습니까? 연천인율은 평균 근로자 수분의 재해 발생 자수거든요. 그래서 줄이면 재해 자수입니다. 곱하기 1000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 연평균 근로자 수는 당연히 얼마 나와요? 1,500명이니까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연간 재해 건수가 있고 사망이 있고 근로손실일수가 있습니다. 재해 자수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못 푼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죠. 이런 적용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이렇게 알 수 있어요. 반드시 빈도율과 도수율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 도수율을 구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도수율을 구할 수 있어요. 도수율 공식은 바로 근로총시간수분의 재해건수 곱하기 10의 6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1,500명입니다. 1,500명인데 특별한 말이 없으면 우리 근로자는 연간 몇 시간 일한다? 2,400시간 하게 되어 있어요. 재해 건수가 얼마요? 60건입니다. 근데 60건 안에 60건 중에 사망인이 이런 게 근로손실이 있었죠. 그러니까 다른 요걸 62로 하면 조지는 거죠. 그래서 60건을 하니까 10에 6승하면 16.67이라는 것이 바로 뭐예요? 빈도율 또는 강도율에 이걸 먼저 구한 다음에 바로 전인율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전인율은 2.4 곱하기 빈도율 하니까 2.4 곱하기 16.67 하면 40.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말이 없으면 소수점 어떻습니까? 셋째 자리까지 구한 다음에 둘째 자리까지만 기록하면 되겠죠. 근데 이런 문제를 조금만 생각하면 돼요. 조금만. 근데 이걸 구할 수가 없었다. 상당히 우리가 앞에 4월 15일 날 보신 분들이 혼돈이 상당히 많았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험에는 여러분이 나온다면 전혀 문제가 있다 없다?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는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를 보자고요. 두 번째 문제 보니까 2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원동기, 회전축, 위험 방지를 위한 기계적인 안전조치를 세 가지 쓰시오. 그런데 이거는 말 그대로 뭐요? 법에 나와 있는 방호장치를 쓰시오. 이런 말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뭐요? 원동기라든지 회전축에는 덮개라든지 울이라든지 슬리브라든지 건널다리를 설치하면 되죠. 몇 가지? 세 가지 써라 그랬어요. 세 가지니까 1, 2, 3을 써도 되고 2, 3, 4를 써도 되고 여러분이 원하는 거 세 가지만 씁니다. 수없이 반복하는 이 얘기지만 세 가지 쓰라면 세 가지만 써야지 네 가지를 쓰면 틀리나? 그렇지 않죠. 정답에 관계없이 1번, 2번, 3번만 채점한다. 그래서 4번은 쓰든지 안 쓰든지 관계는 없지만 실제 여러분 굳이 쓸 필요 없어요. 자신 있는 거 세 개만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교재에도 물론 4-7쪽 있지만 정보 제공을 했어요. 바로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187조의 원동기 회전축의 위험 방지는 덮개, 울, 슬리브, 건널다리라고 명쾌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요. 두 번째 문제는 비등 액체 팽창증기 폭발에 영향을 주는 인자를 세 가지 쓰시오. 그런데 요 내용은요, 실기 작업형에도 잘 나오는 문제죠. 그냥 BLEV, believe를 무슨 뜻이냐 그래서 비등 액체 팽창 증기 폭발이에요. 영향을 주는 인자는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저장된 물질의 종류 형태, 저장 용기의 재질, 내용물의 물질적 역학 상태가 있고요.
그 외에 두 가지 더 있다면 주위 온도의 압력 상태라든지 내용물의 인화성 및 독성 여부예요. 이 문제도 처음 출제된 것이 아니고 역시 2016년 6월 26일 날 문제 11번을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 필기든지 실기든지 필답형이든지 작업형인지 최소 몇 년치를 본다? 10년치 정도는 보셔야만이 안전한 합격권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네 번째 문제를 한번 보죠. 네 번째 문제는요. 항상 반복되고 또 법규죠. 철골 작업을 중지해야 할 기상조건 세 가지를 항상 뭐요? 바람이냐, 비냐, 눈이냐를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풍속이 얼마? 초당 10m 이상인 경우, 강우량이 시간당 얼마? 1mm 이상인 경우, 강설량이 시간당 1cm 이상인 경우에요. 근데 어떤 분이 아직도 질문이 옵니다. 왜 메타에 이렇게 해야 되냐? 그러면 이거는요, 강조하기 위해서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은 그냥 이걸 갈로를 빼도 돼요. 그래서 10m 이상인 경우, 강우량이 시간당 1mm 이상인 경우, 또는 강설량이 시간당 1cm 이상인 경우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쓰는 경우도 있지만 아예 요 부분을 갈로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1에는 얼마 그러면 10, 2에는 얼마 그러면 아예 다리 거죠. 1, 3은 얼마 역시 1. 이렇게도 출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우리 산업안전보건의 기준에 관한 규칙 383조 작업의 제한으로 나와 있습니다. 5번입니다. 역시 법에 있는 기준이죠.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사용 장소에 따른 방독 마스크의 송급 기준은 다음 갈로 안에 알맞는 내용을 쓰시오. 고농도는요, 가스 또는 증기 농도가 얼마냐 그럼 100분의 2예요. 단 암모니아에 있어서는 100분의 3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에는 요 부분을 나왔는데 때로는 함정을 주기 위해서 암모니아 대한 여기서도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그러나 시험 출제는 100분의 2 이번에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중농도일 때는 얼마요? 중농도일 때는 가스 또는 증기의 농도가 100분의 1이에요. 중은 100분의 1이고 그 다음에요. 암모니아에 있어서는 100분의 1.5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농도일 경우에 말하는데 가스는 증기의 농도가 100분의 0.1이에요. 요것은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러나 다음 시험에 대비해서 0.1도 알아두면 좋겠고요. 그런데 이게 나왔다고 이게. 방독 마스크는요. 산소 농도가 몇 퍼센트 이상인 장소에서 사용해야 하고 고농도의 중농도에서 사용하는 방독 마스크는 전면형을 사용해야 하냐. 근데 이것은 우리가 바로 대기 중에는 산소와 질소가 존재한다 그랬잖아요. 산소가 21, 질소가 얼마요? 바로 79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균형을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산소가 18% 미만인 상태를 뭐라 그래요? 우리 미만인 상태를 우리는 산소 결핍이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는 방독 마스크는 반드시 산소 농도가 얼마야? 18% 이상이어야 장소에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럼요, 이런 내용은 우리 보호구 안전인증고시의 별표에도 나와 있지만 실제 역시 2008년 9월 28일 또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몇 년치를 본다? 10년치 이상은 꼭 보시라는 이야기를 강조합니다. 6번입니다. 휴먼 에러요. 휴먼 에러는 자체는 뭐요? 인간의 실수죠. 인간의 실수 중에서 스웨인이 분류예요. 스웨인 자체가 뭐요? 심리적 분류를 말하는 거죠. 심리적 분류 두 가지를 쓰고 실수 원인도 각각 두 가지를 쓰라 이거예요. 그럼 심리적 원인은요. 심리적 원인을 분류한다면 독립행동에 의한 분류가 있고 수준적 분류가 있어요. 그 다시 말하면 심리적 분류 이런 말을 안 써도 관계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심리적 분류, 실수 원인의 분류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래서 심리적 분류에는 바로 전체적인 뭐야? 심리적 분류 두 가지를 쓰고 실수 원인의 두 가지. 그러니까 여기도 두 가지 쓰고 여기도 두 가지 쓰라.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여기서 또 omission error 이렇게 써도 좋고 그냥 이 내용을 빼고 누설 오류로 써도 좋고 또는 생략적 또는 생략 오류 이렇게 써도 관계없어요. 타임 에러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그냥 시간 오류, 지연 오류 어떤 표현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그래요. 괄호를 반드시 써야 되냐. 실제는 괄호라는 것은 요 말과 요 말이 동일하잖아요. 그리고 omission error는 써도 돼요, 영어로. 그러나 굳이 안 된다면 누설 오류, 시간 오류 써도 관계없고요. 커미션 오류 했고 자기적 오류 또는 수행적 오류라고 했대고 sequential 오류나 순서 오류 뭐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 써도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네 가지 나오냐? 네 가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시험 문제는 역시 뭐예요? 은행식이기 때문에 두 가지밖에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실수 원인의 수준적 분류는 primary error라고 써도 좋고 1차 실수라고 해도 좋고 주가오 이 세 개 중에 여러분 한 개만 쓰면 되겠습니다. 그럼 secondary error도 마찬가지예요. 2차 실수 좋고 2차 가오 해도 좋고 secondary error라고 영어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 command error 또는 지시가오 어떤 괄호 속을 써도 좋고 괄호 밖에 것을 써도 좋다. 선택은 누가 한다? 여러분이 한다. 이것은요 2008년도부터 2018년까지 제가 이렇게 했잖아요. 산업기사와 산업기사 동시에 출제됐죠. 그래서 여기서 합격자가 조언을 했어요. 한글 또는 영어로 여러분이 선택해서 원하시는 내용을 쓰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인데요. 방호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도 양도, 대여, 설치 또는 사용에 제공하거나 양도 대여 목적으로 진열해서는 아니 되는 기계기구와 방호장치 네 가지를 쓰라 그랬는데 이것은 이렇게 딱 해놓습니다. 예초기, 원심기, 공기압축기, 이거 공기압축기 빠졌죠. 공기압축기, 금속절단기, 지게차, 포장기계 이래놓고 여기에서 실제는 요렇게 1, 2, 3, 4만 나올 수도 있고 뒤죽박죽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어떻게 나오든지 또는 때로는 방호장치를 하지 아니하고 양도대여 설치 또는 사용에 제공하거나 양도대여 목적으로 진열해서는 아니 되는 기계기구와 이렇게 방호장치 네 가지를 쓸 수, 이렇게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쨌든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바로 방호장치를 하지 아니고 양도 대여 해서는 안 되는 기계기구 6가지를 기억해놔야 되죠. 그게 바로 예초기에는 날접촉 예방장치가 방호장치 되고, 원심기는 회전체 접촉 예방장치, 공기압축기는 압력방출장치, 금속절단기는 날접촉 예방장치, 지게차는 헤드가드, 백레스트, 전조등 또는 후미등, 안전벨트 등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게 한 가지만 써도 관계없어요. 이 뒤에 안 써도 관계없어요. 왜? 지게차 해놓고 헤드가드만 표시해야 됩니다. 왜? 지게차에 한 가지를 쓰라 그렇지 이게 지게차의 모든 방호장치를 다 쓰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때로는 지게차의 방호장치 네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문제다. 포장기계는 구동부 방호 연동장치가 되겠습니다. 역시 이 문제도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46조의 방호조치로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제 역시 시행령 별표 유해위험 방지를 위하여 방호조치가 필요한 기계기도 나오고요. 2012년부터 16년 사이에도 4번 연속으로 출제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여덟 번째 문제 보니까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요, 관리감독자 정기안전교육, 안전보건교육 내용 4가지를 쓰시오. 그런데 산업안전보건법에서요, 반드시 관리감독자는 정기안전보건교육 받아야 되죠. 그 내용을 쓰라는 거. 단 산업안전보건법 일반관리에 관한 사항은 생략할 것. 요 내용은 쓰지 마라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실제 관리감독자 정기안전보건교육은 원래 6가지입니다. 6가지인데 산업안전보건법 및 일반관리에 관한 쓰지 마니까 5가지 중에 여러분 몇 가지? 4가지만 선택해서 쓰면 되죠. 첫째, 작업공정의 유해위험과 재해예방대책에 관한 사항, 표준안전작업방법 및 지도요령에 관한 사항, 관리감독자의 역할과 임무에 관한 사항, 산업보건 및 직업병 예방에 관한 사항, 유해위험 작업환경관리에 관한 사항, 이 중에 여러분이 기억했다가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역시 2018년 4월 15일의 문제는요.
법적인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앞으로는 왜냐하면 시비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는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이라든지 또는 시행규칙에서 많이 출제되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아홉 번째 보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가설통로 설치. 역시 뭐예요? 법에 나온 거예요. 가설통로 설치 기준에 관한 사항이다. 빈칸을 쓰시오. 근데 경사는 얼마? 반드시 가설통로는 30도 이하로 해야 돼요. 그 다음 수십 개의 가설통로 경우가 15m 이상인 경우에는 얼마? 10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한다. 건설공사에 사용된 높이 8m 이상인 비계다리는 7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한다. 뭐 이런 거는 그냥 사실 우리가 전체로 다 써도 가설통로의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는 전체로 이렇게 쓰는 문제도 많이 나오죠. 그러나 실제 이렇게 갈로속으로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시험에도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역시 이것도 우리 교재에 물론 다 있겠지만 역시 2016년 6월 26일에 나왔고 2016년 10월 9일도 나왔고 역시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가설통로의 구조에도 명쾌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법이에요. 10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근로자가 작업이나 통행 등으로 인해 전기기계, 기구 등 또는 전로 등의 충전 부분에 접촉하거나 접근함으로써 감전 위험이 있는 충전 부분에 대하여 감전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을 세 가지 써라 그랬는데, 감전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은요 5가지 중에 있는데 이게 사실 좀 짧은 게 아니에요. 요 내용은 실기 작업형에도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첫째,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은 바로 전기 충전 부분에 대하여 감전 방지 방법 세 가지인데 법에는 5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충전부가 노출되지 않는 폐쇄형 외함 있는 구조를 할 것. 충전부에 충분한 절연 효과가 있는 방호망이나 절연 덮개를 설치할 것. 충전부 내구성이 있는 절연물을 완전히 덮어 감쌀 것. 넷째, 발전소, 변전소, 개폐 등 구획되어 있는 장소에서 관계 근로자 아닌 사람 출입이 금지되는 장소에 충전부를 설치하고 위험 표시 등의 방법으로 방호를 강화할 것. 넷째, 전주의 철탑 등 격리되어 있는 장소로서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이 접근할 우려가 없는 장소에 충전부를 설치할 것. 그런데 실제 4번과 5번이 가장 길어요. 그럼 실제 우리가 쓸 때는 어떻게 세 가지니까 가급적 1, 2, 3만 기억하면 돼. 어떤 분이 그래요? 5가지 다 기억하지. 물론 기억해도 좋지만 우리는 그럴 필요 없어요. 왜? 문제 있는 시간 어떠한 경우도 세 가지 이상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역시 이 내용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301조에 맹쾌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11번째입니다.
공정안전보고 제출 대상이나 유해위험 설비로 보지 않는 시설 설비를 두 가지를 쓰라 그러는데, 이거는요, 공정안전보고서는 제출해야 돼요. 공정안전보고서는 제출하지만 여기 아래 해답의 내용은 유해위험 설비로는 보지 않아요. 단지 공정안전보고서는 제출하되 유해위험 설비로 보지 않는 것은요, 어떠냐? 첫째, 원자력 설비입니다. 군사시설, 그 다음에 사업주가 해당 사업자에 직접 사용하거나 사용하기 위한 난방용 연료의 저장설비, 사용설비, 도매 또는 소매시설, 차량 등의 운송설비, 그 다음에 액화가스의 안전관리 및 사업법에 따른 액화석유가스 충전 저장시설, 도시가스사업법에 따른 가스 공급시설, 그 밖에 고용노동부 장관의 누출, 화재, 폭발 등으로 인한 피해 정도가 크지 않다고 인정하여 고시하는 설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 두 가지니까 원자력 설비, 군사시설만 기억하면 되겠고요. 또 이런 것까지는 할 필요 없죠. 또 세 가지 혹시 쓰라 그러면 도매 또는 소매시설, 차량 등 운송, 짧은 거 위주로 여러분은 정의해 놓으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요, 공정안전설비는 제출해야 되지만 유해위험설비를 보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이 내용 역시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33조 6 공정안전보고서의 제출 대상으로 명쾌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12번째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연삭기 덮개 시험 방법 중에서 연삭기 작동시험 확인사항으로 갈로 안에 알맞는 내용을 쓰시오 그랬어요. 연삭은요, 숫돌과 여기 뭐가 들어가면 숫돌이란 말이 들어갈 거고요. 숫돌과 접촉 여부 또는 탁상형 연삭기는 덮개, 그 다음 workrest 또는 조정편이에요. workrest와 조정편, 이 workrest를 또 작업대라고 써도 관계없어요. 그러나 실제 방호장치 자율안전기준 고시 별표 4의 2는 명쾌하게 workrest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나 이걸 가지고 이건 작업대라고 또는 작업 받침대, 정확한 이름이 되겠죠. 작업 받침대 또는 작업대라고 써도 무관하다. 그러나 굳이 자꾸 있잖아요. 이렇게 바꿀 필요가 없어요. 가급적 있는 그대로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해요. 좀 속된 표현을 하면요, 잔머리를 자꾸 굴리라 그러지 마가 질문이 항상 이렇게 오죠. 이것 말고 다른 거 써도 되지 않냐. 다른 거 써도 돼. 그러나 가급적 왜 굳이 다른 걸 쓰라 하냐고. 책에 있는 대로 쓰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이고 정답입니다. 왜? 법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옮기는 것이 좋지 굳이 우리말로 해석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숫돌, 탁상 연삭기, 덮개, workrest, 조정편 등이 적합성 여부를 갈로 쓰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역시 처음 나온 게 아니고요. 2013년 10월 6일 날 산업기사로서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죠. 기사와 산업기사를 가급적 동시에 보라는 거. 그래서 물론 기사시험이니까 기사를 위주로 보되 가끔씩 반드시 산업기사 문제도 한 번씩 봐야만이 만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13번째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비파괴 검사입니다. 이건 이론에도 많이 나와요. 비파괴 검사 실시 기준 중 다음 갈로 안에 알맞는 말을 쓰시오. 사업주는요, 고속회전체, 회전축의 중량이 얼마? 1톤을 초과하고 원주 속도가 120m 이상인 것으로 한정한다. 근데 요 내용은요, 바로 2018년 4월 28일 날 우리 필기 기사 2회 때도 이 문제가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역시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115조 비파괴 검사의 실시로 나와 있습니다. 14번째 문제인데요. 이것도 상당히 오래전에 나왔죠. 공장설비 배치 시 3단계를 보기에서 찾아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이거는 사실 2004년도에도 나왔고 우리 기계에 보면 필기에도 이 책이 필기에도 나와 있는 문제죠. 그래서 이게 건물 배치, 기계 배치, 지역 배치를 할 때 공장의 설비 배치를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순서가 맞냐 그러면 우선 우리나라도 이래 하죠. 어느 지역을 결정하죠. 지역이 결정되면 뭐 서울이다, 대전이다, 광주다 이렇게 대구다 결정이 되면 이걸 지역 배치를 한 다음에 지역 배치 후에 기계 배치를 할 수가 없잖아요. 당연히 건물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기계 배치를 하는 거다. 이 순서를 이렇게 쓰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우리는 2018년 4월 15일 날 14문제, 14문제 몇 점이요? 55점입니다. 이 문제를 분석해 볼 때요. 거의 14문제 중에 10문제 가까이가 바로 법과 관련되는 문제로 출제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앞으로도 어떻게 해요? 물론 가연도 문제를 막 보면 돼. 그러나 법에 대한 것을 볼 때도 충실히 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요. 잠깐요. 우리가 쉬어가는 입장에서 녹색 직업, 녹색 자격증 코너를 보겠습니다. 왜 이러냐 그러면요. 이제는 2018년 9월 1일부터는 30명 이상 사업장에도 뭐가 있어야 돼요? 안전보건관리 담당자를 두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산업안전기사는 엄청 수요가 많을 것이다. 그런 얘기를 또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요, 또 산업안전지도사가 붐이 일고 있습니다. 특히 2018년 와가지고는 거의 한 100여 명 정도가 합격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상태로 한다면 산업안전지도사도 쉽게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요. 나는요, 이렇게 존중은 인간관계 핵심이라는 말을요, 메리 케이 애쉬라는 사람이 이 말은 뭐냐면 나는 직원을 만날 때마다 그들의 가슴에 나는 존중받고 싶다라는 쓰인 목걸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들을 대한다. 그런 쉽게 말해서 사장도 존중받으니까 나도 당신들을 존중합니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우리 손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오지 운동 하잖아요. 첫째, 이게 오지는 엄지손가락은 마음을 나타내잖아요. 실제 마음을 나타내다 정말 당신 멋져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당신 멋지다는 것은요, 100% 나는 당신을 존경하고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 멋져 이런 뜻입니다. 제가 항상 보면서 당신 멋져잖아요. 그리고 우리 오지운동에 무죄운동에도 이거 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존중은 상대를 중요하고 고귀하게 대우하는 것을 말합니다. 존중은 일의 성과와 관련 없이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인 것이다. 그런데 반면 인정은 조직의 기한 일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고요. 존중과 인정을 둘 다 직원들은 성장시키는 비료와 같은 것이다. 돈 들이지 않고도 열정과 헌신을 이끌어내는 저비용 고효율의 투자 방법은 노력 여하에 따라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 그런데 그래요. 우리는요, 항상 여러분 산업안전기사 하는 목적이 건강과 장수 돈이지만 이것도 역시 우리는 인격을 존중받아야 되고 또 여러분 스스로가 정말 여러분 지금 강의 듣는 분들이 멋진 분들이 되겠습니다.